야, 진짜 맛있어, 진짜. 내가 이거 둘이 먹게 갈려줄게. 놀고 먹고 자고. 자, 일단 새해가 밝아가지고 첫 촬영을 오늘 부산 수영구에 위치한 광안리, 제 이름처럼 진짜 수영치고 싶네. 부산 수영구에서. 예, 너무 좋은데 또 섭외를 해주셔서 우리 제작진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유명 관광지에 와서 먹을 거, 그리고 놀 거, 그리고 숙박 이런 거 소개해준다는 유튜브라고 얘기 들었는데, 우선은 제가 지금 개그콘서트 새로 생기긴 했지만 다행히 저를 불렀는데 저는 안 갔어요. 저는 이거를 하려고 아직까지 김수영 살아있고, 오늘 뭐 하면 되죠 제가?
일단은 저희가 좀 특색 있는 곳을 섭외는 해놨어요. 오늘 여기 광안리 해변에서 즉석으로 한번 식사 같이 하실 분들 섭외 한번 해보시죠.
음식을 먹으려면 섭외를 해가지고 같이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섭외를 못하면 이제 못 먹는 거예요?
저희만 먹습니다.
야, 진짜 족같은 방송이. 지금 공복이어가지고 예민합니다. 그래서 빨리 섭외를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예, 예. 와, 근데 오늘이 월요일인데 사람이 진짜 많네. 와, 젊음이 느껴져서 너무 좋다. 아. 아니, 제가 오늘 새 프로그램을 이제 하게 됐어요. 이제 놀고 먹고 자고라고 섭외를 해가지고 같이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혹시 식사하셨어요?
아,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저랑 또 같이 함께 먹을 생각 없으신가요?
지금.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저희가 일반인들 섭외를 해서 같이 먹는 방송을 할 건데, 혹시 식사하셨어요?
네.
또 먹을 자신 있어요?
네, 공짜예요?
공짜죠, 당연히.
근데 우리 학원 가야 되잖아.
학원이요? 밥을 사준다고 하면 학원도 무조건 빼야지. 자, 빨리 섭외를 해서 저희가 밥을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네. 놀고 먹고 자고 유튜브. 이거 컨셉 누가 했죠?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좀 됐어요.
아, 좀 됐어요?
네.
아, 저 누군지 아세요? 김수영입니다. 개그맨 김수영.
많이, 네, 봤어요, 많이.
예, 예. 지금 제가 밥을 먹어야 돼요.
네.
근데 미션이 걸려있어요. 밥을 먹으려면 누구와 같이 함께 이동을 해야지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어떡할래? 우리 어차피 할거 없잖아.
할 거 없대. 아, 좋아. 그러면 저희 연예인차 준비되어 있거든요.
아, 진짜요?
저희 같이 타고 이동하시면 돼요.
어때?
저희 납치범 아니고요. 진짜 이 사람들 납치할 것처럼 생겼지만 저는 납치할 것처럼 안 생겼잖아요.
네.
진짜 감사합니다. 같이 밥 먹을 수 있습니다.
어.
같이 가시죠. 일단 밥을 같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예. 원래 연예인들이 항상 뒤에 타는 거 아시죠? 오늘 양보할게요. 예. 확실히 연예인이 맨 뒤에 타네. 편하게 있으려고. 여기 쌍따봉 닭도리라고, 전라도 분이시니까 또 맛에 대해서 또 약간 깊이 알잖아요.
쌍따봉. 닭도리. 아, 그렇죠.
가시죠. 예, 일단 가시죠.
자, 오늘 첫 회입니다. 놀고 먹고 자고에 오늘 아리따운 공주 두 분 모셨습니다. 예, 저희가 3시간 동안 광안리를 돌아다니면서 오신 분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신 분들이죠?
광주, 전남, 네.
전라도 광주요. 아, 제가 공복이 지금 한 16시간 정도 됐거든요.
어,
그래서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여기가 온 곳이 어디죠?
쌍따봉, 곱도리탕.
닭도리.
아, 여기가 지금 작년에 3월 달에 오픈을 했는데 22개의 매장을 갖고 있는 곳이래요. 닭도리탕 좋아하세요?
네.
곱창 좋아하세요?
네.
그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렇죠.
예. 일단은 먹어보고 또 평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놀고 먹고 자고의 첫 게스트이기 때문에 같이 함께 신나게 먹어보자고요.
네, 먹어봅시다.
예.
네.
자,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잘생기셨습니다. 우리 쌍따봉 닭도리탕 시그니처 메뉴가 뭐예요?
네, 네. 저희는 곱도리탕이 시그니처 메뉴로 하고 있고요.
네네. 예, 예.
소스가 수제 소스로 만들어져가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네. 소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네, 저희가 자체 개발해가지고 한 3개월 동안 하루에 한 50마리 정도를 썼습니다.
개발하는데 얼마나 걸리셨죠? 예, 예. 아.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 또 대표 메뉴인 곱도리탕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신라면 몇 개 정도로만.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아까 제가 처음에 같이 밥 먹자고 했잖아.
네.
밥 먹자고 했을 때 선택한 이유 같은 것 좀 있어요? 네.
약간 이런 방송 타보고 싶어서. <laughs>
감동이네. 예? 그리고 친구 따라서 하기 싫었는데, 아, 이거 하고 싶어, 이거 하고 싶어.
눈빛을 막 보내가지고.
반찬들이 나왔습니다.
우와. 어, 얘.
오, 이거 뭐예요? 혹시 우리 곱도리탕이 시그니처가 아니고 이게 시그니처인가요?
예, 삐약이고요.
마스코트예요. 네네.
이거 뭐, 요거는 이제 부추전이고 음식 나오기 전에 에피타이저 겸으로.
이건 뭐예요? 네네. 네네. 에피타이저인데 이제 부추전이 나오네. 와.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쌀과자. 김치도 혹시 직접 다 만드시는 건가요?
아, 요거는 중국에서 만들어 주셨어요.
아, 되게 솔직합니다. 와.
요 피클무는 저희가 직접 만듭니다.
네.
그리고
어.
아, 내가 이거 한 번에 뒤집으면 이 유튜브 대박 나고, 만약에,
그런 거 하지 말자. 안 될 수도 있잖아.
아, 내가 민씨를 좀 많이 믿어가지고.
아니, 안 될 수도 있잖아.
나를 무시해?
안 되면 어떻게 안 되면.
그리고 이게 잘 뒤집어진다? 쌍따봉 닭도리탕 대박 납니다. 박수 주세요! 아, 대박 난다! 와우! 야! 대표님, 이게 시그니처 메뉴잖아요. 예, 예.
요거는 이제 메인 메뉴 나오기 전에 또 심심하실까봐 서비스로 드리는
예. 예.
아, 진짜요?
메뉴입니다.
아, 우리가 촬영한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요?
어, 오.
아니요. 메인 메뉴를 시키시는 분한테.
그래요?
네네.
이게 뭐예요?
불곱창입니다.
불곱창.
네네.
진짜 다 주는 거예요?
네, 다 드립니다.
와. 어때요?
불맛이 살아있어요.
아.
맛있네. 곱창 자체를 잘 못하게 되면 사실 잡내가 나거든요. 돼지 잡내 같은 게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네. 아우, 감사합니다. 아, 이게 쌍따봉 하이볼. 자, 일단은 우리가 또 쌍따봉 하이볼을 받았기 때문에 놀고 먹고 자고 할때 놀고 먹고 자고 파이팅 이렇게. 자, 놀고
먹고!
하고
야!
야!
아! 와,
어때요?
술맛이 안 나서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사이다 같은데요?
그냥 음료수인데 이거?
네. <laughs>
여기 팥 추가도 가능해요.
오, 야, 와, 비주얼 뭐야?
와, 뭐야?
이거 중짜야 대짜야 이거?
그건 대짜.
대짜야? 와, 뒤에는 이제 떡이에요, 떡? 가래떡 튀김. 하나씩. 하나씩만 줄게요. 더 달라고 하면 안 돼. 하나만 먹고 끝이야. 보통 이 닭도리탕을 먹게 되면 오랫동안 푹 끓여가지고 쫄아가지고 사실 깊은 맛을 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미 조리를 해갖고 나온데도 그 닭도리탕, 곱도리탕의 육수의 소스 맛이 굉장히 짙어서 좋은 것 같아요. 간이 딱 맞네 이거. 바로 먹을 수 있게끔 해놨으니까 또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여기 또 짜게치가 맛있어요.
짜게치는 뭐예요?
짜파게티, 계란, 치즈, 줄임말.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그것도 먹어야 되지 않겠어?
아유, 당연하죠.
짜게치도 하나.
짜게치도 하나만 주세요. 뭐 궁금한 거 없어 나한테?
벼랑마늘 문방구 할 때.
별하여진 문방구 뭔지 한번 그 영상 살짝 올려주세요.
애들 웃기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운동도 좀 하는 편이고.
그때 내가 나이가 27살이었거든요. 초등학교 6학년 역할을 했어요. 진짜로 애들하고. 이거 얘기해도 되나? 내가 담배를 이제 피고 있는데 한 어르신이 지나가는 거야. 가더니 어이 학생, 여기서 담배 피면 안 되지? 이러는 거야. 27살이었는데 27살인데요? 얘기를 하니까 어디서 거짓말을 회초리 들고 쫓아왔다니까 진짜로. 매니저가 막 말리고 진짜로.
짜게치.
아유, 감사합니다.
우와.
옛날에 그런 노래가 있잖아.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그게 뭐예요?
원래 그거 있잖아. 어?
어? 그걸 모른다고?
뭐야?
내가 너무 늙었나? 파김치도 올라간 거 보니까 파김치도 같이 곁들여서 먹는 것 같은데 이거? 파김치도 직접 만드신 거고.
또 파김치도 중국에서 직접 만들었어요.
아, 니하오. 와.
냄새가 약간 일반 짜장이랑 다른데?
야, 진짜 여기도 무슨 소스가 들어가요, 대표님?
네, 좀 다르게 만들고 있어요.
와, 야, 진짜 기가 막힌데?
아니, 이 면 이거 아르고 불당면이야.
맞아요?
네.
우와!
오.
우와!
진짜 맞아요?
네, 면은 그 면 맞습니다.
그래, 내가 어?
우와!
코리아 디저트 같이 드시죠?
뭐가 콜라 질렸어요?
볶음밥이네요.
아, 조금만 하나 해주시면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카메라 안 돌 때 우리 피디님도 한 번씩 먹어봐요, 진짜로. 소스가 진짜 맛있어.
어.
나왔습니다.
오! 야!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아니, 지금 위에 보면 치즈도 올라가 있고 김가루도 올라가 있는데, 아, 네, 이게 진짜 이거 먹지 말라고 이렇게 이쁘게 한 거 아니에요?
너무 귀여운데요?
사진 찍으려고.
아, 사진 찍으라고?
네, 사진 한번 찍어줘야죠. <laughs>
한 번만.
자, 일단 먹어요, 이제 볶음밥.
미간으로 말을 하래.
야, 진짜 맛있어, 진짜.
미간으로 말을 해.
맛있어? 뜨거워?
똑같은 게 있어가지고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우리가 이렇게 첫 만남부터 해가지고 부산에서 핫하다는 곱도리탕 먹어봤잖아요.
네.
오늘 어땠어요?
또 맛있는 거 덕분에 알게 됐고 또 먹어봐서 좋은 것 같아요.
내 얘기는 하나도 없네요. 예.
아, 너무 만나서 반가웠어.
예, 저는 그걸 또 바라고 있었는데, 아, 우리 어때요, 오늘?
약간 방송 막 타는 거 보면 상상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연예인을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쌍따봉으로 맛있고 다 좋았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털이 지난 지 이제 일주일 정도 됐잖아요. 이제 첫 촬영을 했는데, 정말 맛있는 곳을 찾아다니는 게 또 목적 아니겠습니까? 놀거리 그리고 먹거리, 우리 또 이렇게 자영업자들 또 성공하시고, 그리고 우리 놀고 먹고 자고가 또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래도 다른 사람 섭외하는 거 아니지? 나랑 쭉 갈 거야? 대답이 없네. 잘 되면 나를 버리겠다는 건데 이거. 어쨌든 오늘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첫 촬영부터 주인공 두 분과 함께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제가 놀고 먹고 자고 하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놀고
맞고
자고.
감사합니다. 아까는 이제 곱도리탕은 또 맛있게 먹었는데 이번에는 뭐예요?
이번에는 횟집으로 갈게요.
횟집. 잘 찼네. 잘 짰어, 알차게. 일단 섭외를 빨리 해가지고 뭘 먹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아빠와
예, 이제 아들이 이제 아빠가 되려고 하는데, 아, 반갑습니다. 혹시 밥 먹었어요?
저녁은 아직 안 곱창.
추천해 줄 거 있어요, 저녁? 아, 그럼 제가 먹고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예. 빨리 갈게요. 예, 예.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예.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응. 아까 전에 하고 파스타요.
뭐 먹었어요? 파스타. 저는 해산물을 먹으러 갈 건데 혹시 저랑 같이 함께 해산물 먹으러 갈 생각 있나요?
네. 갈래?
가시죠. 아, 감사합니다. 저희 프로그램이 놀고 먹고 자고거든요. 같이 한번 놀고 먹고 자고 한번 해보시죠. 가시죠. 예, 예. 어우, 잘하시네. 놀고.
먹고.
네, 아, 네, 저녁이 또 와가지고 광안리를 헤치고 헤치고 끝없이 헤쳐서 미녀 두 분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아, 박수 주세요. 아, 예. 아니, 근데 모시기 굉장히 힘들었던 게, 아, 오늘 또 특별한 분을 또 모시고 싶어서 계속 돌아다녔거든요. 하필이면 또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저희 오늘 이 프로그램 자체가 어떻게 보면 생일이거든요.
<laughs>
왜냐, 오늘 첫 촬영이에요.
어, 진짜요?
예. 첫 촬영인데 영광스럽게 또 생일을 맞으신 분을 저희가 또 섭외를 했습니다.
음.
아, 오늘 생일이잖아요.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특별하게 여기가 랍스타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랍스타를 오늘 먹여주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아, 진짜. 자, 일단 그 전에 주문시켜서 좀 먹으면서 좀 얘기도 합시다. 사장님!
네.
여기 랍스타 하나 주세요.
알아서 모둠으로 하나 드릴까요?
예.
네.
아니 근데 음식 뭐 좋아해요?
저는 고기 쪽.
고기.
떡볶이 좋아해요.
야, 여기 보내 다시. 회 안 좋아할 것 같아. 회 좋아해요?
네.
아, 회 먹는구나.
감사합니다. 일단 초장간장이랑 기본 샐러드 먼저 드릴게요.
아, 뭐예요? 예. 아우, 감사합니다.
네.
와, 뭐야?
네.
미쳤다. 와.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야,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저는 그냥 식기다시가 나올 줄 알고 보통 회라고 생각했는데 어때요?
좀 기대는 안 했는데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세팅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맛있어요.
박수! 야, 이거 랍스타고, 그리고 이거 숙성시킨 또 회라고 해요. 그리고 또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육회까지 있어요. 내가 먼저 먹기가 <laughs> 좀 애매하게 하다. 여기 생일자가 있기 때문에.
먹을까요?
아, 진짜 랍스타의 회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나는.
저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니까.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제가 교정기를 했는데도 잘 씹힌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럽게. 맛있다냐?
진짜 이 식감 자체가 굉장히 탱탱한 것도 있는데 되게 아삭아삭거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느껴지니까 대박이다 이거.
그쵸.
대표님, 그 랍스터 회는 숙성 안 시키죠?
네. 네, 랍스타는 숙성이 안 돼요. 네, 바로, 네, 방금 바로 잡아서 바로 손질해서 드린 거예요.
바로 활어로 잡아가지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 지금 나와 있는 생선들 있잖아요, 회 종류들.
네.
이거 다 숙성시킨 거예요?
방어랑 참돔 같은 경우에는 한 20시간 이상씩 숙성이 돼 있고요.
네. 네. 참돔 20시간.
네, 연어는 지금 2일 이상 숙성이 돼 있고 육사시미는 3일 정도 숙성이 돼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이 활어하고 숙성에 좀 차이점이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젓가락 놓고 이렇게 돌리게 되면 확 감겨요. 근데 이제 숙성시키다 보면 굉장히 탱탱해지거든요, 살들이. 튕기잖아요. 잘 안 감기잖아요. 진짜 맛있다. 마지막 남은 랍스타는 우리 또 생일자한테 넘기겠습니다. 원래 보통 감사합니다 하면서 반 잘라주면서 친구한테 먹여줄 수도 있거든. 정말 참 좋은 친구를 뒀습니다.
음.
이렇게 맛있다.
랍스타 이제 찜 드릴게요.
야, 랍스터 찜이 나와요 또?
네. 네, 꼬리 배에 나오고 저희는 몸통 찜으로 나가요.
와, 미쳤다.
네.
이거는 밥은 뭐예요?
잠시만요. 아, 초밥밥이에요.
아, 초밥 해 먹으라고?
네네네.
맛있어?
네.
일반 회하고 좀 약간 비교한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
약간 식감도 그렇고 좀 더 끝맛이 달다 해야 되나?
숙성시키는 것도 사실 비법이잖아요, 이것도.
아, 그럼요.
네.
그렇죠.
자, 와, 이게 편백으로 딱 만든 편백찜이에요.
와. 음.
어우, 홍게도 들어가 있네.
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는 제가 우리 양보할게요.
음.
이거 난 이거 새우로 발라줄게. 새우도 발라져 나왔네 다. 너네 그거 먹고 난 게살 먹을게.
맛있게 먹는 게 제일 중요해.
음.
원래 여자들 내장 좋아한단 말이야.
음.
그래서 내가 내장 준 거야. 내가 굳이 이거 먹고 싶어서 내가 이걸 준 건 아니고, 너네 이거 먹지 마. 이거 맛없으니까.
와, 미쳤다.
그거 랍스타 내장에 찍어 드셔도 맛있어요. 랍스타 내장을 소스처럼.
아, 그 얘기 하지 마세요. 왜 얘기해요? 그리고 줘야 되잖아요. 아, 진짜. 그래서 일단 내가 하나 먹고 하나 양보를 할게. 이거 둘이서 나눠 먹으면 될 것 같고. 랍스타를 찌다 보면 되게 말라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랍스타 굉장히 촉촉해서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랍스타 자체를 좋은 걸 쓰는 것 같아요. 맞죠, 대표님?
네, 저희는 캐나다에서 바로 컨테이너로 들어오는 곳에 제가 직접 가서 사오고 있어요.
아, 바로 들어온 거를 공급을 받는 거군요.
그, 네, 맞아요.
와, 진짜 맛있네. 내가 이거 둘이 먹게 발려줄게. 진짜 맛있어.
오, 엄청 쉽게 까지네요.
그니까 이게 진짜 먹어보면 깜짝 놀랄 거야. 한번 먹어봐, 진짜로.
음,
캐나다의 그 수심 밑에 있는 곳에서 잡았던 바다의 짠맛, 그게 고스란히 여기에 배어있는 것 같아. 해운대 바닷물 먹어봤니?
네, 그런 것 같아요.
거기보다 더 맛있지 않아? 해운대 바닷물은 못 먹지, 짜가지고. <laughs> 이 가리비도 혹시 홍가리비?
네, 맞아요.
예.
홍갈비도 바로 받아오는 거예요.
야, 자, 가리비도 하나씩 먹고.
맛이 어때?
약간 맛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 이거 편백으로 얼마나 찌는 거예요?
저희는 오래 안 쪄요. 딱 10분만 쪄서 너무 과하게 쪄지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말라서 익자마자 바로 꺼내고 있어요, 저희는.
그니까 이거 먹고 또 코스가 따로 또 있어요?
아니요, 랍스타는 딱 여기까지예요. 네.
뭐 오빠한테 뭐 궁금한 거 없어?
개그맨이 되신 이유가 좀.
사람들 웃기고 싶어가지고.
와, 질문 좋다.
아니, 나는 초등학교 고등학교 때 씨름을 했거든. 선수 출신이야. 근데 우연찮게 이제 사람을 웃겼는데 거기서 희열을 느꼈어.
음, 음,
사실 이제 남들한테 웃음을 주는 게 굉장히 힘든 직업이거든. 개그맨 되고 나서도 슬플 때가 더 많았어. 왜냐면 내가 짠 개그를 무대에 섰을 때 사람들이 안 웃어주면 너무 슬퍼.
음,
근데 사람 웃기는다는 이 직업 자체가 진짜 좋은 직업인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후토마키가 굉장히 또 맛있어요.
후토마키?
후토마키 하나 주문 제가 했거든요.
아, 센스, 내 친구 센스 있어.
후토마키, 예. 왜냐면
영화관에서 이런 거 팔아도 좋을 것 같은데? 장갑 주고 팝콘 말고. 진짜 핫 아이템 아닌가?
잘 될 것 같은데.
너는 무조건 긍정이구나. <laughs> 야, 부정을 안 해. 야, 너 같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다 있었으면 좋겠다. 투자받게. <laughs>
투자하면 망하는 스타일, 수영 씨는 사업하면 망하는 스타일.
아니,
<laughs>
만약에 둘이 사업을 한다? 분명히 말한다. 야, 오빠가 이런 사업을 할 건데 너 어떤 거 같아? 오, 좋습니다. 그냥 뭘 해도 다 좋은 거야 그냥. 여기는 잘 웃어주고 약간. 만약에 개콘 이런 방청객도 있으면 이제 웃기기 너무 쉽지. 기가 막혀.
실례합니다. 이제 후토마키 드릴게요.
예예. 와, 후토마키 먹어봤니?
오, 아니요, 처음 들어봤어요.
아, 그래? 일본식 김밥인데 일단 먹어봐 이거. 원래 되게 큰데 여기는 또 우리 한국의 입에 딱 맞추게끔 만들었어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생일을 맞이해서 특별히 놀고 먹고 자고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께서 또 미역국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오,
아, 원래 나왔나요?
원래 나오는 겁니다.
원래 미역국 나오는 거죠?
네.
생일이라서 준비해 준 게 아니고.
아, 네, 그런 의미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하, 봐봐, 숙성사 12는 진짜 모든 게 준비되어 있다니까. 자, 미역국 먹고 일단 후토마키 먹을게요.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지금 파절이 위에 소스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이 소스가 굉장히 달콤하단 말이에요.
타르타르 아닌가요?
아니에요.
예, 저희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뭔가 디저트를 먹는 느낌이에요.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어때요?
커서 일단 입에 넣기 좀 힘들긴 했는데 가득 차면서 같이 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아, 어때 맛이?
소스가 되게 달콤.
달콤함. 제가 연어는 좀 많이 안 좋아해요. 왜냐면 좀 약간 느끼해가지고 이 소스가 연어의 느끼한 맛을 좀 많이 잡을 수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무슨 과자같이 굉장히 바스락바스락 거리거든요. 그 안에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게 뭐예요?
네. 그 새우튀김이에요, 걔는.
새우튀김?
네.
아우, 미쳤다 진짜. 요즘에도 젊은 애들이 먹고 난 뒤에 미쳤다 이렇게 얘기하니?
네.
아, 똑같구나. 아, 나도 늙은 사람이 아니구나. 초밥 만들어줘?
네.
내가 만들어줄게. 야.
미역국 먹어볼게요.
일어나서 맛생! 어떤 회를 좋아하십니까?
전 연어.
연어 좋아하십니까? 꼬치냉이 넣어드릴까요?
아니요.
자, 수영이가 만들어준 생일 초밥.
영광이네요.
예, 하나 만들어줄까요?
나 아니.
아, 초밥을 초장에 찍어 먹는 거 처음 봤습니다. 예, 맛있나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특별하게 오늘 이제 저희가 부산에 위치한 숙성회 그리고 랍스터회를 먹어봤는데 어땠어? 오늘 딱 먹어본 느낌이?
자주 못 먹는 회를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 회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지? 리얼이지?
네.
먹어보면.
원래 자주 회를 먹진 않는데 생일이기도 하고 좀 특별한 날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부산에 위치한 숙성사 12에 와서 이제 랍스터회도 먹어보고 그리고 숙성회도 먹어봤는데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던 것 같고, 내가 정말 챙겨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하면 여기 딱 와서 좋은 추억을 좀 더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일단 오늘 정말 생일 축하하고 부산에 오면 또 친구들 소개해주고 만난 것도 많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놀고 하면 먹고 자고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놀고!
먹고!
자고.
감사합니다.